현재 독일 같은 경우가 비트코인을 매각하고 있는데 절반 정도 매각했다고 합니다. 나쁘게 보면은 절반이나 아직 절반밖에 안 팔았는데, 좋게 보면은 절반이나 팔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8,300만 원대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7,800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건 독일의 이제 아무래도 비트코인 매각 같은 경우가 쉽게 얘기해서 그렇게 막 비판받아야 될 일이 아닐 수도 있다 이겁니다. 왜냐하면은 너무 많이 쉽게 얘기해서 코인 시장 자체가 완전히 다 녹아내리는 거 아니냐 이 정도까지 많이 이제 악평도 그러니까 뭐 나름대로 이제 굉장히 지금 경기가 더 안 좋아지, 이 디지털 자산 이 거래 경기 자체가 더 안 좋아질 것이라는 분석도 굉장히 많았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그렇게 안 좋은 게 아니다 이거죠. 마운트곡스 사태까지 지금 엄밀히 따지면 같이 터진 상황이고 이미 반감기까지 이제 겹친 상황에서 보면은 이 정도면은 큰 악재는 아니라고 보여진다 이겁니다. 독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비트코인 자체가 압수자산, 쉽게 얘기해서 범죄 압수자산을 처분하는 당연한 절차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피르마 코인인데요. 일단은 이제 독일 관련해가지고 기사를 먼저 알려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디지털 자산 관련해가지고는 굉장히 예민한 시장이기 때문에 현재의 경제, 범세계적인 글로벌 경제 동향이 너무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자세하게 연관지어서 말씀드릴 필요가 있고요. 자, 피르마 체인 코인에 대해서 좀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 회원분 한 분이 알려달라고 하셔, 이제 좀 소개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들고 나와봤습니다. 자, 어쨌든 자, 지금 자, 급등이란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했는데 급등 맞습니다. 이거 반등 급등 맞아요. 제가 잘못한 거 아닙니다. 자, RSI만 보셔도 아시겠지만요. 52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위로 치켜 올라가고 있습니다. 피르마 체인이 어떤 코인이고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이렇게 지금 말 그대로 급하게 상승세, 상승빔 수준의 에너지를 지금 쏘아 올리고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위험한 추격 매수가 되지 않도록 굉장히 이 경제 동향과 관련해서 미국 대선까지 포함해서 자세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항상 믿고 찾아주시는 회원분들 많이 감사드리고요. 실질적으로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많은 정보를 소개해 보도록 할 테니까 좀 지루하셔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피르마 체인 코인 같은 경우가 정확히 이겁니다. 전자위변조 이슈 방지 솔루션이다 이겁니다. 이제 블록체인을 통해서 거래 내용 및 과거 계약 이력 등 정보를 위변조 없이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이겁니다. 아주 투명한 계약을 통해서 이렇게 안전하게 이제 안전한 smart transaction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코인이 피르마 코인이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IT 트렌드에 맞춰서 지구상에서 이루어진 모든 서면식 계약을 전자식 계약으로 바꾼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이겁니다. 자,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이 개인정보 보호 보안성이 이렇게 탁월한 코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술적인 파트너십하고 데이터 개인정보 보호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 관련 기술, 이제 관련 기술을 가진 기업들하고 파트너십이 늘어나고 있고, 이제 데이터 개인정보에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특출난 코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아무래도 이렇게 성장이 기대된다 합니다. 왜냐하면은 굉장히 안전하고 투명한 시스템 구축에 아무래도 굉장히 열을 올리고 있는 이제 이 생태계를 이제 활성화시키고 있는 코인이다 이거죠.
아무래도 이 코스모스 운영체제를 기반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에 빠른 transaction 처리와 값싼 수수료를 이용해서 플랫폼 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 이겁니다. 아무래도 이 코스모스 운영체제가 기반이라는 거죠. 자, 이 피르마체인 코인 같은 경우가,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6월 말부터 해서 이렇게 이 상승세에 어느 정도 합류를 했다 이겁니다. 자, 한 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피르마체인 코인 같은 경우는 합법성과 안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현재 그 일반적으로 있는 모든 서명 계약 자체를 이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전자계약으로 이렇게 탈중앙화된 전자계약으로 이렇게 대체하는 쪽으로 이렇게 생태계를 움직이면서 굉장히 많은 이 개인정보 보호는 당연히 되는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부각을 시키고 강화시키면서 이렇게 보안성까지 이렇게 넓히는 이렇게 생태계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가장 큰 호재 중에 이제 중국의 암호화폐 거래소 후오비에 이제 상장을 예고했었다 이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자 아무래도 이제 생태계 펀드를 조성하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서 아무래도 굉장히 이제 내부 단속, 그러니까 이 기술 개발에 굉장히 이제 일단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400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직 많이 굉장히 많은 성장을 목표로 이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이거죠. 현재 코인 가격은 50원 후반, 50원대고요. 50원대. 그리고 중요한 게 지금 자 이제 피르마체인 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은 438억입니다. 현재 비트코인 하락에 신규 주소가 급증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자 누군가가 분명히 매도를 할 경우에는 굉장히 공급 물량이 늘어나서 이게 가격 자체가 내려가, 그러니까 가격 자체가 탁 까놓고 싸질 경우에는 여러 사람들이 살려고 달겨들 수도 있다 이겁니다. 냉정하게 얘기해서 알트코인 시장 같은 경우가 요 근래 계속 하락세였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녹아내린다고도 표현을 했었는데 수익을 보시는 분들은 계속 수익을 보셨다 이겁니다. 커피 한 잔 안 드신다고 생각하시고 10,000원, 5만원씩 투자하셔가지고 100만원, 1000만원 수익을 내신 분들이 실제로 많이 계십니다. 이 하락세가 계속 반복이 된다는 거는 저점대가 갈아치워지고 있다는 것이고 이 저점 매수의 타점이 왔다고, 타이밍이 왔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런 분석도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이 강세장이 절반 지났다. 주요 은행들이 비트코인을 채택할 것이다. 그러면서 예상하는 게 뭡니까? 이 랠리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말 그대로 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세장, 야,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강세장의 절반 지점에 있다고 밝히면서 강세장의 끝에 가까워질수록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다고 덧붙였다. 이런 분석이 있다. 이건 결국은 지금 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 굉장히 많은 냉기가 얼어붙었었는데 이 얼어붙은 이 비트코인, 이 디지털 자산 시장 자체에 굉장한 훈풍이 불어오고 있음을 시사하는 기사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 ETF 자금 유입에 굉장히 많이 이 쉽게 얘기해서 회복세에 도움이 되고 있는 거죠. 자, 역시 ETF 지금 아무래도 아시겠지만 솔라나 같은 경우도 여기 합류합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잘 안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솔라나까지. 자, 미국 시카고 옵션 거래소가 증권거래위원회에다가 솔라나 ETF 상장 요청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다음은 누굴까요? 이 리플일까요? 자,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어떻습니까?
이 디지털 자산 시장 자체가 굉장히 지금 이제 호전적으로 이제 바뀌려고 지금 에너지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뭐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8천만 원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보시면 떨어졌다 회복했다 떨어졌다 회복했다 떨어졌다 회복했다. 그래서 속보가 나왔다 싶으면 떨어진다. 자, 무너졌다. 그리고 또 속보가 나오면 회복됐다. 이게 반복이 됐었다는 거죠. 결국 이 반복 속에서 지금 어쨌든 간에 자, 반등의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는 알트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기회는 분명히 기회는, 그러니까 위기는 기회라고 이제 여기시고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가장 중요한 거, 자, 그럼 피르마 코인 관련해서 어떻게 대처하셔야 될지 구체적으로 010-7237-3249로 문자 1 보내주시면 알려드릴게요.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고요. 최대한 이 많은 정보들을 저희 정보 공유방에 먼저 공유를 하고 그 다음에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저희 정보 공유방에 놀러 오셔서 언제든 나가고 싶으면 나가셔도 됩니다. 놀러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를 어느 정도 공부하시고 나서 투자하시든지 마시든지 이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판단이라는 건 많은 공부를 하시고 조금이라도 내가 불안하다 싶고 위험할 것 같다 싶으면 안 하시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자, 현재 미국의 대선 후보 트럼프 후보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이 굉장히 호전적입니다. 이 비트코인, 코인, 그리고 이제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 굉장히 호전적이면서 앞으로도 호전적인 정책을 굉장히 내놓을 것으로 굉장히 이렇게 이제 발언을 하고 있다 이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 이제 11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많은 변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밈코인 관련해 가지고는 물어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밈코인으로 이제 수익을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고 알트코인 시장 자체가 굉장히 가라앉은 상태에서 밈코인 같은 경우가 이 디지털 자산 시장 전체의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특히 솔라나 계열 밈코인 같은 경우가 특히 그랬습니다. 어쨌든 간에 많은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밈코인으로 인해서 투자금이 상당히 많이 몰렸는데 밈코인 관련해서 자, 구체적으로 어떤 밈코인에 어떻게 언제 접근을 해야 될지 모른다고 알려달라는 분들 많으신데요. 예, 상단에 제 번호를 문자 1 보내주시고 밈이라고만 적어주셔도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중요한 게 지금 이 많은 이 디지털 자산 시장 자체가 굉장히 예민한 시장입니다. 금리하고도 관련이 있고 정치하고도 관련이 있고 월드 뉴스들하고도 많이 관련이 있고 하다못해 지금 일본에 관련해 가지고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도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죠. 굉장히 예민한 시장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지금 금값하고도 관련이 있고요. 굉장히 이 전체적인 이 범세계적인 경제 동향하고 뉴스에 밝아야지만 안전한 투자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시고 제가 최대한 10분 내로 많이 최대한 10분 정도 분량으로 해가지고 많이 전달하도록 노력할 테니까 공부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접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항상 안전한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돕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상담 비용은 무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저희 정보 공유방 놀러 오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